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예수를 매단 십자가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을 기록했습니다. 빌라도는 왜 그 십자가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을 써서 붙였을까요? 아마도 그는 그가 진짜 유대인의 왕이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본문에는 소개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가 정황상 봤을 때 빌라도가 유대 지역의 총독으로서 그 지역을 다스리면서 그간에 지금 유대 땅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일들을 몰랐을 리 없습니다. 예수에 대한 소문을 분명히 들었고 예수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떤 일들을 이루고 있는지, 그가 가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면서 예수를 추종하기 시작했고, 예수가 온갖 기적과 병을 고치고 여러 가지 신비로운 일들을 이룸으로써 놀라운 유대인들의 지금 중심이 되고 있다는 얘기를 이 빌라도가 못 들었을 리 없습니다. 그리고 비록 자기 앞에 끌려와서 신문을 받고 결국 저들의 요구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게 되지만 빌라도는 생각했던 것입니다. 저 사람 진짜 유대인의 왕인 것 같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뒤에 보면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을 붙였을 때 유대인들이 요구가 무엇입니까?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거절을 하죠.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쓸 것을 썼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한다. 제사장들이 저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라고 했을 때 빌라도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빌라도는 저 사람이 어쩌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을 예수의 십자가 머리 위에 붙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팻말은 그의 예수 그리스도의 죄의 몫이 되었을지 모르지만 또 한편으로는 바로 그것은 예수의 정체를 선포하는 팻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 볼 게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는 팻말을 위에 붙일 때 성경을 보니까 세 가지의 언어로 기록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첫째는 히브리 말로 유대인의 왕이라 쓰고, 또 하나는 로마어로 유대인의 왕이라 쓰고, 또 하나는 헬라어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팻말에 기록되었다라고 본문은 밝힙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거예요. 빌라도는 왜 세 개의 언어로 그 팻말에 기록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와 로마어와 헬라말로. 왜 그랬을까요? 이유를 우리가 추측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 세 가지 언어로 기록한 것은 모든 사람, 그 지역에 있는 히브리인이든지 로마 사람이든지 헬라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그 팻말을 보고 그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역시 아이러니하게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했습니다. 빌라도는 자기의 뜻으로 사람들에게 그 지역에 있었던 유대인이든 로마 사람이든 헬라 사람이든 누구든지 이 팻말을 보라는 거예요. 그런 의도로 기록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빌라도의 행위를 사용하셔서 세상에 뭘 드러내십니까? 이가 왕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로마 사람이든 이것을 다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사람들에게 다 보게 하신 까닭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일 뿐만 아니라 로마 사람의 왕이기도 하고 헬라 사람에게 왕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 당시 히브리어, 그 다음에 로마어, 헬라어는 사실 전 세계 언어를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온 세상 사람들아 다 보라는 거예요. 온 세상 사람들아 이분이 누구인지 보라는 거예요. 그는 바로 너희의 왕이시다. 빌라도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왕이 아니라 로마의 왕이기도 하고 헬라의 왕이기도 하시다. 온 세상의 모든 민족의 왕이시다는 것을 하나님은 그 팻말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면서 자기와는 상관없는 왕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실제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어떤 생각이 깔려 있습니까? 유대인의 왕일지는 몰라도 나의 왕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겠죠. 만약 빌라도가 진짜 예수님을 그 모든 순간을 지켜보면서 저분이 진짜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오신 왕이시구나 라고 깨달았더라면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라고 썼을 겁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는 유대인만의 왕이지 나의 왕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빌라도의 생각은 오늘날 우리들의 생각을 그대로 보여주는 하나의 그런 기제 역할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예수님이 특별한 분일 수 있겠다. 예수님이 어쩌면 진짜 신적인 존재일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교회 다니는 사람 말고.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을 누구로 믿어요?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다. 이 땅에 왕으로 오신 분임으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빌라도는 세상 사람들의 생각을 그대로 투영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빌라도와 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예수는 분명 평범한 분은 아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세상에 있었던 4명의 위대한 성인 중에 한 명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봐요. 훌륭하다는 거죠. 근데 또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은 어쩌면 그가 진짜 신적인 능력을 가진 그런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하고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가 진짜 왕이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든 그가 신적인 능력을 가졌던 나하고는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 현대인들의 생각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죠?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죄에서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는 천국 갑니다. 그럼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 그래. 천국과 지옥이 있을 수도 있지. 그래. 누구 말이 맞을 수도 있지. 나하고는 상관없어. 너나 믿어. 여러분, 예수를 왕으로 부른다고 해서 예수를 왕으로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예수 우리 왕이요 라고 노래는 할지 모르지만 예수를 진짜 나의 왕으로 믿는 것은 별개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게 뭐예요? 니네는 진짜 예수가 유대인만의 왕이라고 생각하느냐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이라는 데 이견이 없을 수 있어요. 다 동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예수는 너하고는 상관없느냐? 유대인만의 왕이냐? 너도 빌라도처럼 생각하느냐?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나는 예수님이 왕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그리스도인들 많아요. 그죠? 그런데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혹은 왕일지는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내 삶에 개입하는 건 반대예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일지 모르고 왕일지는 모르지만 그렇다고 내 생활을 터치하거나 내 삶에 간섭하는 건 나는 싫어요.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싫어요. 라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믿습니까? 여러분, 예수를 진짜 왕으로 믿는 사람, 그게 신자입니다. 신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왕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왕으로, 특별히 다른 사람의 왕이 아니라 나의 왕으로 믿는 사람이 신자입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다닐지는 모르고 여러분이 신자라고 자칭 고백할지는 모르지만 여러분이 진짜 신자인지 아닌지는 예수님이 여러분의 왕이신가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마태복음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서서 나도 예수님 믿었습니다. 나도 예수님 따라다녔습니다. 나도 예수님과 함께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뭐라 그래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자기는 예수님과 상관이 있다고 말했을지 모르지만, 자기는 예수님을 믿었다고 말할지 몰라. 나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말했어요. 나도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고백했어요. 라고 말할지는 모르지만 그는 한 번도 그를 구원자답게, 왕답게, 주님답게 자기의 삶에 영접하지는 않았을 수 있습니다. 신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특별히 나의 왕으로 영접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복종합니다. 왜? 왕이시니까. 그래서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세 가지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첫째, 저 사람들은 예수가 지들의 왕이라고 믿는다. 저 사람들은 예수가 자기들의 왕이라고 고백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 사람들은 예수의 말만 듣는다. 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만 따른다. 세 번째로, 그들은 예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거라고 믿는다. 그래서 저 사람들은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살아간다. 이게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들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신 사람들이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그들은 오직 예수님 말씀만 따랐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예수님 왕이니 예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거라고 그들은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진짜 신자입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의 왕이십니까? 세상 사람들도 저 사람은 진짜 예수를 자기 왕으로 믿는다. 세상 사람들 여러분에게 얘기합니까? 저 사람은 예수님 말씀만 따른다. 저 사람은 예수님의 나라가 진짜 임할 거라고 믿고 있다. 여러분도 그러하십니까? 그게 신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닌다고, 예수님이 있는 곳에 같이 모여 있다고 다 예수님의 백성은 아닙니다. 그렇게 평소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열광하고 예수님의 기적을 앙망하던 사람들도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를 향해서 침을 뱉었고 돌을 들었습니다. 배신했습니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진짜 신자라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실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나라를 믿고 기다릴 겁니다. 그들이 이 세상에 마음을 쏟고 이 세상에 자신의 모든 것을 투자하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의 나라를 믿고 기다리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모여있는 우리 참된교회 모든 가족들은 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만 따르는 사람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나라가 임할 거라는 걸 철석같이 믿고 그 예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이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 눈에도 그렇게 비춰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예수의 사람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